수고 많으신 우리 캔디품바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거 하다가 미끄러지라고 누가 물 뿌리신 것 같아. 응. 자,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이 자리에 섰는데, 네? 아, 이거 빼야 돼요? 아, 제가 전에는 제 4차원의 2%가 부족한 그런 무대를 섰는데, 오늘은 조금 더 모자란 4% 부족한 나라가 돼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자신이 없어요, 사실은. 아유, 제가 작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슬퍼가지고 울 것 같아갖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일단은 저희한테 와주신 우리 향카페 팬 여러분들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격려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있는 그대로 봐주신 여러분들이 계셔서요. 앞으로도 격려와 응원의 박수 많이 주신다면 은나라 힘내서 더 열심히 공연도 하겠고 더 열심히 사는 그런 은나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있는 그대로 사랑으로 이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진짜. 네? 아, 저 잘해요? 아, 나 지금 솔직히 막 떨려요. 오랜만에 하고 하니까 떨리는데, 야, 제가 첫 곡으로 잊을 거야를 준비했는데 소나무 가수님이 딱 오셨네. 거짓말처럼. 저거 적어놓은 거는 아까 적어놓은 거예요. 우리 캔디품바님 하시기 전에. 근데 어떡하지? 나 잊을 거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수님은 가수님이고 좀 못하더라도 저 4% 이제 부족하니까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랑 생각하면 무엇해. 잊을 거야 야속한 사랑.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 뒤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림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머나 회장님 감사합니다. 가버린 사랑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들죠. 인정하고 떠난 사랑 생각하면 무엇해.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랑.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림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제가 소나무 가수님 유튜브 스타시죠? 스타신데 제가 1번으로 원래 1번 왜냐면 우리 소나무 가수님 1번 하시고 2번은 또 아리쓰리 세월아. 자, 아리쓰리 세월아를 부르신 우리 신서연 가수님께서는 저 전에 주부가요 열창 있죠? 우리 예전에 거기에서 2승까지 하셨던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자, 감히 제가 아리쓰리 세월아 한번 더 여러분에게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게 웬일이니? 어머 웬일이래 웬일이래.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어떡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리슬이 세월아 나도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이 살라고 사랑만 주고 가네요. 나만 남겨두고 님이 가면 나는 못 살아. 아리슬이 고개님아 내님 못 가게 가는 길을 막아놔다오. 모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리슬이 고개님아 나만 두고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이 살라고 정만 주고 가네요. 나만 남겨두고 님이 가면 나는 못 살아. 아리슬이 고개님아 내님 못 가게 가는 발길 막아놔다오. 나만 남겨두고 님이 가면 나는 못 살아. 아리슬이 고개님아 내님 못 가게 가는 발길 막아놔다오.
감사합니다. 아, 목이 안 풀려져 가지고요. 제 노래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제가 목이 지금 간질간질하고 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여기가 천북항이죠. 제가 알아봤더니 이 천북항은 보령군 그리고 여기 천북면 장은리에 위치하고 있다 그럽니다. 자, 굴은 자, 바다의 우유라고도 하잖아요. 자, 빈혈도 있으신 분, 또 콜레스테롤 있으신 분들, 그리고 구리가 많고 이래가지고 구리, 철분, 타우린이 많은 함유량이 있어가지고 자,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 오늘만 오지 마시고 자, 다음에도 저희 천북항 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호호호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좀 뭔가가 어설퍼가지고요. 자, 그래도 따라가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노래. 자, 이거 요즘 핫한 노래, 진성 가수님의 용산역 광장. 가보자! 너 보낸다 눈물까지도 이 가슴 오죽하겠니. 운명처럼 건너버린 강을 용산역 너는 알잖니. 나 동쪽 볼 때 너 서쪽 보던 그놈의 어긋난 사랑 왜 알지를 뻔히 알면서 돌아서 두 발이 우리들의 사랑이 피어있는 곳 바람 부는 천북항 광장. 좋다! 아, 입이 말라요. 죄송합니다. 너 보낸다 눈물까지도 이 가슴 하겠니. 운명처럼 건너버린 용산역 너는 알잖니. 서로의 연한 그놈의 어긋난 사랑 후회할 줄은 뻔히 알면서 돌아서 그 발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해리는 용산역 광장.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해리는 전복한 광장. 감사합니다. 이게 오래되지 않은 신곡인 것 같은. 어머나 세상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주시는 거는 저의 종아리 채찍질로 알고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은나라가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나라 이제 신곡 발표. 잊으려 눈 감으면 그 지칭하고도 영광을 두고 가 우리 최고 가다 사이가 같은 그 여자 열린 바람에도 나가버리는 어설픈 사랑 때문에 돌아올 줄 몰랐다. 바보야 바보 바보야 철없이 사랑한 죄였다. 베푼 정 저버린 죄였다. 사이가 같은 여자야. 잘 안 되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불러봤습니다. 자, 다음에 때는 더욱더 완벽하게 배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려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잊으려는 마음으로 끝징하고도 내 마음을 들고만 우리 채고가던 사이다 같은 그 남자 야윈 바람에도 날아가 버린 어설픈 사랑 때문에 이토록 줄 몰랐다. 바보야 바보 바보야 철없이 사랑한 죄였다. 해픈 정 줘버린 죄였다. 사이다 같은 그 여자, 사이다 같은 여자야. 이 노래 제가 집에서 바깥에도 나오기 싫더라고요. 그래갖고 집안에 콕 박혀가지고 이거 제가 많이 들었더니 아직은 부족하지만 저 노래할 만큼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 두 번 정도 더 부르면은 조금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보다는 조금 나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밤새 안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그런 거를 겪다 보니까 자, 건강 챙기라는 말씀은 1번으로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여기 오실 때도 건강하셔야 이렇게 저희 같은 각설이도 보고 보러 오시고 하는 거지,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제가 보니까 갈 때는 수의 딸랑 한 벌 입고 갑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또 유명하신 또 이렇게 이 손가락 안에 꼽는 그분도 돌아가셨을 때 보니까 아무것도 안 갖고 가. 수의 딸랑 한 벌 입었어. 그러니까 일단 있는 거 쓰시고, 자, 지갑은 좀 여시고 입은 좀 꽉 닫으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가 있죠 이제? 아이고, 못한다더니 은근슬쩍 하네. 그래도 노래할 만큼.